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멘탈 케어하기 멘탈이 전부다입니다. 네, 드디어 테슬라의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실적이 발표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다른 시황 얘기는 안 하고 테슬라 일 분기 실적 발표에 대한 빠른 요약 정리를 하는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참고로 어닝콜을 포함한 보다 자세한 분석은 어닝콜까지 모두 끝나고 오늘 저녁쯤에 추가적으로 업로드를 할 예정이니까요. 더 구체적인 분석이 듣고 싶으신 분들은 저녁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지금 영상에서는 빠르게 가장 핵심이 되는 사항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는 지금 실적을 발표한 이후에 한국 시간 오전 다섯 시 삼십육 분 정도인데요. 애프터마켓에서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것만 보면 무슨 어닝 쇼크를 기록한 것 같은데요. 실제 발표 내용을 살펴보자면 우선 핵심 사항으로는 보유 현금이 백구십억 달러에서 백칠십일억 달러 정도로 약 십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고요. 영업이익은 오억 칠천오백만 달러, 약 오 점 사 퍼센트의 마진에서 오억 구천사백만 달러, 오 점 칠 퍼센트의 마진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매출은 시장 기대치 백삼억 대비 백사억 정도로 거의 비트를 했고요. 논갭 이피에스는 시장 기대치 칠십구 센트 대비 구십삼 센트로 약 십오 퍼센트 정도 강하게 비트를 했습니다. 제가 어제 실적 예측 영상에서 올렸던 저의 예측치인 구십이 센트와 거의 같습니다. 그 외 있었던 내용들을 보자면 우선은 생산 capacity는 변한 게 없고요. 다만 코멘트를 통해서 상하이 공장의 분기별 생산량을 계속 증가시킬 예정이라고 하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Full Self Drive 에프에스디는 거의 별 말이 없었습니다. 에너지 분야는 매출이 작년 동기 대비 두 배 정도 상승하긴 했지만 지난 분기 비교하면 큰 상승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기대했던 올해 목표치가 아무것도 변한 게 없어요. 바로 지난번 사 분기 실적 발표 때 했던 말을 거의 그대로 복붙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기가 베를린과 기가 텍사스에 대해서도 거의 아무런 말이 없었어요. 오히려 기가 베를린의 경우에는 올해 말이라고 오픈 시기가 늦어진 듯한 느낌만 듭니다. 분명 저번 실적 발표 때만 하더라도 기가 베를린의 양산 시점이 구체적으로 언급이 되지는 않았었지만 내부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일 것으로 시장에서는 기대를 하고 있었거든요. 이번 실적 발표에는 기가 베를린과 기가 텍사스 둘 다 올해 말로 돼 있습니다. 이 얘기는 삼 분기가 아니라 사 분기에 오픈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이거는 두 공장의 오픈 시기가 원래 공개적이었던 일정보다는 조금씩 미뤄진 거라고 이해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숫자들을 보면 어, 우선은 매출은 모델 S와 X가 없었기 때문에 인도량 대비 낮았고요. 대신 서비스 매출이 증가하면서 총이익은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이거는 대단히 긍정적인 면이죠. 수익률이 낮은 차량보다도 수익률이 높은 서비스 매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순이익은 저번 분기 이억 구천육백만 달러에서 사억 육천사백만 달러로 꽤 많이 증가했습니다. 결과 갭 이피에스는 삼십구 센트, 논갭 이피에스는 구십삼 센트로 시장 예측치를 상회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장외에서 내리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녹음을 진행하다 보니까 아까보다는 조금 올라오긴 했는데 여전히 애프터마켓에선 마이너스입니다. 우선 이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지금 당장 떠오르는 이유로는 우선은 규제 크레딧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규제 크레딧은 지난 분기 약 사억 달러로부터 이번 분기 오억 이천만 달러로 증가를 했는데요. 이로 인해 이번 분기 이익이 사실상 규제 크레딧의 증가로 인한 것이 아니냐 하는 의심이 들 수 있죠. 동시에 규제 크레딧이 없으면 아직 적자인 것이 아니냐 하는 생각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만 여기에 대해서는 할 말이 많은데 우선 규제 크레딧은 세전 수치입니다. 반면 순이익은 세후 수치죠. 이 크레딧에 정확히 어느 정도의 세금이 떼어지는지는 추측할 수 없지만 법인세가 이십일 퍼센트란 걸 감안했을 때 크레딧을 제외하면은 적자다 하는 부분은 사실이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전히 크레딧에 의존하는 크레딧 의존도가 높다는 것만큼은 부인할 수가 없고요. 어, 그 부분이 투자자들에겐 조금 약점으로 보일 수 있겠습니다. 둘째, 이번 실적 발표에서 중요하게 봐야 했을 부분, 기가 베를린과 기가 텍사스, 그리고 에프에스디, 에너지 섹터, 신제품 출시, 이런 다양한 중요 요소들, 어제 제가 실적 예측 영상을 만들면서 여기에 대해 너무 코멘트가 없을 경우 마이너스 요인으로 작용될 수 있다고 했는데 바로 그 부분이 나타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아무런 색다른 얘기가 없었어요. 한마디로 가이던스가 영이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지금 투자자들을 실망시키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아닌가 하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올해 예상 판매량 정도만큼은 저번 분기 실적 발표는 다르게 조금 더 구체적인 제시가 있었으면 투자자들의 실망이 훨씬 덜하지 않았을까 했는데 그 부분에 아무런 코멘트 변화가 없었다는 게, 한마디로 가이던스 제시가 전혀 없었다는 게 제 개인적으로는 투자자가 가장 실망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테슬라는 실적 발표 후 무조건 팔아야 한다는 트레이더들의 패턴. 이거는 테슬라를 오랫동안 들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죠. 테슬라는 실적 발표 전에 오르고 실적 발표 후에는 팔아야 된다. 이런 트레이더들의 과거 패턴이 이번에도 실적 발표 직후에 하락을 어느 정도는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시장의 이러한 선택이 늘 똑똑해 보일지 모르지만 과거 패턴을 보면 결코 똑똑하지 않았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저녁 영상에서 다시 한번 언급을 하도록 하고요. 어쨌든 실적 발표가 끝났고 실적 자체는 예상보다 나쁘지 않았지만 투자자를 매료시킬 만한 새로운 뉴스가 너무 나오지 않으면서 실적 발표 후에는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요거는 어닝콜에서 무언가 색다른 얘기가 나오면서 반전이 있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어닝콜까지 들어보고 나서 이후에 조금 더 자세하게 분석을 해서 오늘 내로 집중 분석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아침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를 하고요. 아무래도 실망을 하신 주주님들도 꽤 계실 것 같은데 장기 투자자분들이라면 이번 실적을 보고 어, 조금도 실망을 하지 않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테슬라가 움직이는 방향이 조금도 바뀌지 않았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단지 시장 트레이더들의 변덕에 의해 약간 하락하는 거는 장기 투자자분들에게는 조금도 문제가 되지 않고요. 만약 내일이나 내일 모레 돈 들어오실 분들에게는 오히려 추가 매수를 더 싸게 할 수 있는 좋은 찬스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녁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